피피티에서 전환 탭은 슬라이드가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 때 효과를 주는 탭입니다. 하나의 프레젠테이션에서 여러가지 전환 효과를 사용하는 것은 촌스럽고 전달력도 떨어집니다. 가능하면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전환 탭에서는 모핑 기능만 익혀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모핑은 화면이 넘어가면서 이전 슬라이드에 있는 개체를 현재 슬라이드의 새 위치로 이동하는 효과입니다. 위치뿐만 아니라 색, 크기도 전환됩니다. 기본적으로는 같은 개체일 때만 색, 크기, 위치 등의 전환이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텍스트 일은 텍스트 일에만 적용이 됩니다. 즉, 모핑 효과는 텍스트 일에서 텍스트 이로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최상의 모핑 효과를 얻으려면 앞 슬라이드를 복사하고 붙여넣은 슬라이드 내 개체를 이동하고 색을 바꾸고 크기를 조정한 후 모핑을 적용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스무스한 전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서로 다른 개체에도 모핑 효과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은 모핑 효과에서 정말 요긴하게 많이 쓰이는 방법입니다. 홈 탭의 편집 그룹에서 선택창을 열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른쪽에 선택창이 뜨고 그 아래에 각 개체의 이름이 나옵니다. 여기서 모핑 효과를 주고 싶은 개체 이름 앞에 느낌표 두 개를 붙여서 이름을 고쳐줍니다. 다음 슬라이드로 가서 모핑 효과 주고 싶은 개체를 선택하고 느낌표 두 개를 붙여서 앞 슬라이드의 개체명과 똑같게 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페이지에 모핑을 적용해줍니다. 슬라이드쇼를 해보면 이렇게 모핑이 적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진과 그래픽은 이 방법이 적용이 되지만 텍스트와 사진 혹은 그래픽은 모핑 전환이 되지 않습니다. 텍스트는 도형의 일종입니다. 따라서 텍스트와 도형은 모핑 전환이 됩니다. 모핑 효과는 차후의 실습 영상에서 좀 더 다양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전환의 타이밍 그룹에서 소리는 효과음을 주는 명령입니다. 소리는 뒷페이지 개체를 선택하고 넣어야 합니다. 참고로 전환에서의 소리 넣기는 슬라이드와 슬라이드 화면 전환 때 주는 효과음이고 개체의 애니메이션 효과음은 애니메이션 효과창에서 주어야 합니다. 시간은 모핑 전환 때 걸리는 시간을 조정하는 것이고 다음 시간 후는 모핑 시작 전 지연 시간을 정하는 것입니다. 지연 시간이 설정되어 있지 않으면 마우스를 클릭할 때 넘어가고 지연 시간이 설정되어 있으면 클릭과 상관없이 지연 시간 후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며 모핑이 실행됩니다.